자, 육백십삼 번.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삼 차 함수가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킨다. 자, 이게 이제 여기서 조건들이 더 붙으면서 이제 준킬러급 난이도로 이제 올라가는 건데, 얘 정도는 이제 가뿐하게 푸실 수 있으셔야 돼요. 자, 이렇게 나오면 thank you지. 이제 얘는 좀 쉬운 문제인 거고. 자, 어찌됐건 이제 우리가 처음 연습하는 상태인 거니까 이제 낯설 수 있잖아. 그러니까 당황하지 마시고 조건 붙으니까 막 아씨 어렵다 이게 아니고 차분히 하나씩 조건 해석을 해보시면 돼요. 자, 첫 번째는 F, F, F의 마이너스 X랑 에프엑스의 마이너스가 밖으로 튀어나온 거랑 이거 무슨 함수? 기함수, 그치? 기함수는 무슨 대칭? 원점 대칭. 어, 근데 원점 대칭인데 이거 주의하자. 이게 문제에서 조건을 대놓고 이제 안 주는 경우가 있어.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우리가 하나를 더 뽑을 수 있어야 되는 게 뭐냐면 에프엑스가 삼 차 함수야. 그러니까 다항함수는 기본적으로 연속이어야 한단 말이야. 그치? 미분이 가능하면서. 그러면은 그런 애들이 원점 대칭 기함수일 때 필연적으로 어떨 수밖에 없냐면 영 콤마 영을 지나요. 그러니까 이거 뭐 졸라 당연한 얘기인데 그거를 굳이 말하고 있냐 이럴 수도 있는데 이거 은근 캐치 못해서 미지수 하나 해결 못하거나 이런 경우 생기거든. 그러니까 이제 어찌됐건 우리는 좀 명확하게 정리를 해놓자라는 얘기인 거고, 자, 그 다음 두 번째는 절대값 에프엑스랑 이거 이제 또 막 열심히 졸라 풀어야지 이게 아니고 그래프로 해석을 해봤을 때 에프엑스에다가 절대값을 씌워서 뒤집어 올린 모습의 그래프인 거잖아. 그치? 걔가 y는 이라는 직선과 만나는 실근이 개수가 네 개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지금 얘가 원점 대칭이기 때문에 이 문제는 되게 간단하게 끝이 나기는 할 거거든. 왜냐면 원점 대칭인 삼 차 함수인데 걔는 어떻게 생겨 먹을 수밖에 없냐면 여기에 대칭으로 이렇게 생길 수밖에 없어요. 아니면 여기서 이제 뭐 이런 식으로 생기거나, 그치? 그러니까 이제 삼 차 함수 개형이 얘 아니면은 얘 아니면은 얘인데 어찌됐건 셋 다 원점 대칭으로 여기서 딱 대칭점이 원점일 수밖에 없다는 얘기거든. 자, 근데 이렇게 있는 그래프라고 생각을 해봐. 내가 만약에 얘를 X축을 기준으로 접어 올려. 그럼 y는 이가 어디에 있던 얘는 무조건 두 개밖에 못 가져요, 교점을. 그치? 그러니까 얘는 이렇게 생긴 애들은 될 수가 없다는 얘기야. 교점이 네 개가 되려면은 이렇게 그려줘야 된다는 얘기인 거고, 그러면은 이제 만약에 이 조건이 없으면은 아씨 뭐야, X축이 이렇게 있을 수도 있고 X축이 이렇게 있을 수도 있으니까 내가 이런 애들을 절대값을 씌워가지고 하나씩 추론을 해봐야 돼요. 이렇게 추론을 해서 어, 네 점에서 만나려면 어때야 될까? 이걸 이제 우리가 보셔야 되는 건데, 자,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정확하게 줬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이제 그 의미가 무슨 얘기냐면 원점 대칭으로 그려지는 삼 차 함수는 이렇게 그려진다라고 쳤을 때 여기가 이제 딱 대칭점이야. 그럼 여기가 이제 X축과 Y축이 될 수밖에 없는 거겠지. 자, 그리고 나서 얘를 접어 올렸어. 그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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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혀 올리겠지. 그럼 여기에서 이제 서로 다른 네 점을 만나는, 갖는 지점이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여기는 몇 개야? 네 개야. 근데 여기서는 또 몇 개가 돼? 여섯 개, 여섯 개, 여섯 개, 여섯 개다가 세 개가 돼요. 그러니까 딱 네 개의 실근을 갖는 지점이 어디밖에 없다? 여기밖에 없다는 얘기야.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개. 그치? 자, 그러면 아, 여기가 이네. 근데 여기가 원점이야. X축이라는 걸 알잖아. 아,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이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대칭이기 때문에 이 길이도 얼마일 수밖에 없어? 마이너스 이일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인 거지. 그럼 내가 이제 이거를 가지고 삼 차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보면 아, 얘가 사실상은 이렇게 생겨 먹었던 애였던 거지. 여기가 이제 이예요. 여기에서 이렇게 접해야 되는 거니까. 그리고 여기가 이제 원점이야. 여기가 이제 X축, Y축 이렇게 그려지는 거고, 여기가 마이너스 이다라는 것도 찾을 수가 있지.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우리가 또 써먹었으면 좋겠는 게 지금 이렇게 접하는 <clears throat> 직선 하나를 줬잖아. y는 이라는 걸. 그럼 삼 차 함수가 접할 때는 우리가 뭘 생각해 줄 수 있다? 비율관계. 어떻게? 어떻게 우리가 비율관계 썼었죠? 여기 극대, 여기 뭐야? 저기 대칭점, 그 다음 여기가 극소, 그리고 여기가 만나는 교점, 이렇게 되는 거니까 여기와 여기와 여기의 길이 비율이 일 대 일 대 일이 될 수밖에 없더라. 그럼 내가 여길 영이라고 놨잖아. 미지수로 하나를 잡으시면 돼요. 그럼 내가 얘를 마이너스 a라고 잡아. 이거 하나의 간격을 내가 a라고 잡았다면, 그럼 얘는 a고 얘는 이에이겠지? 그럼 요거 가지고 이제 그래프를 어떻게 처리할 수 있다? 아, 에프엑스랑 이랑 만나는 교점이 여기랑 여긴데 마이너스 a에서 접하고요. 이에이에서는 일 차의 교점을 갖는 거잖아. 그러면은 다시 에프엑스랑 이랑 만나는 교점을 구했어. 그럼 에프엑스 마이너스 이는 영이라는 방정식이 돼요. 근데 요 놈의 두 근이 마이너스 알파와 이 알파, 알파가 아니라 내가 a라고 했지? 마이너스 a와 이에이가 돼버리는 거야. 그치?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제 이거 두 개를 근으로 갖는 삼 차식인 거야. 에프엑스가 삼 차인데 거기다 이를 빼봤자 삼 차니까. 그럼 내가 이제 그거 가지고 식을 세워주면, 아, 여기서는 이 차의 교점을 가지니까 에프엑스 마이너스 이라는 애는 최고차항은 일이라고 알려줬죠. 그쵸? 그러면 일에 x 플러스 a의 이 차의 교점이니까 제곱을 주시고 x 마이너스 이에이다 라고 써주시면은 얘가 에프엑스 마이너스 이의 식이 되는 거야. 우리 이거 이제 인수정리 이용해서 식 세울 수 있는 거 연습을 좀 많이 해놓으시라고 하셨, 했어요. 자, 그러면은 에프엑스는 x 플러스 a의 제곱에 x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이인데 우리가 이제 또 뭐를 하냐면, 아, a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가 나와 라는 거 가지고 a 값을 찾아줘도 되고, 아니면은 영을 집어넣으면은 영이 나와야 되는 거니까 영 집어넣었을 때 영이야 라고 처리를 해줘도 되는 거지. 뭘 쓰셔도 돼요. 그러니까 아, 그럼 내가 찾아낼 수 있는 조건이 에프 영이 영이다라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에프에이가 마이너스 이라는 거. 그치? 마이너스 a 넣으면 이 나오는 건데 그거는 여기다 써봤자 어차피 당연히 해결이 될 거니까. 우리가 이거 식 세울 때 써먹었던 거니까. 그러니까 너네가 보통 이 생각을 못하고 얘만 찾아도 문제를 풀기는 해요. 근데 어찌됐건 얘가 식이 더 간단하게 나오기는 하겠지. 자, 계산을 한번 마무리를 해보면 영을 집어넣어주면은 a제곱 곱하기 마이너스 이에이야. 더하기 이가 영이 나와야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이에이의 세제곱이 마이너스 이고요. a 세제곱이 일이니까 a는 얼마일 수밖에 없다? 일일 수밖에 없다네. 그럼 a가 일이라는 걸 찾았으니까 에프엑스는 이제 어떻게 완성이 된다? 자, 에프엑스는요. 최고차항 일이고요. x 플러스 일의 제곱에 x 마이너스 이에 마이너스 이였나? 그쵸. 마이, 플러스 이지. 이렇게 되는 거였어. 그럼 여기다가 이제 이를 집어넣고 계산만 하시면 돼요. 이 넣으면은 구. 왁 영 돼서 날라가죠? 볼 필요가 없고 이 넣어봤자 그대로 이가 나오는 거니까 따라서 얘는 얼마다? 에프이는 이다가 되는 건데 뭐 여기서 이제 계산을 하셔도 되고 그래프를 그려놨는데 a가 일이라는 거 찾았으니까 이일 때 이네. 그거 가지고 처리해 주셔도 됐었고. 자, 어찌됐건 그래서 이제 이런 문제는 재밌어요. 재밌고 어, 나만 재밌나? 하여튼 연습을 좀 해 놓으시면 나중에 이제 수능형 문제 풀 때도 도움이 많이 될 거니까 기억 좀 해 놓으시고, 알겠죠?